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까? 저렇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 것이 좋을까? 사람들은 매번 인간관계에서 자신이 한 행동이 좋았는지 나빴는지 계속 판별하고 궁금해하지만 뒤늦게 후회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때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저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고 지나간 일을 돌아보기 마련이죠. 하지만 지나간 일은 어떻게 하더라도 되돌릴 수 없는 법입니다. 과거를 어찌할 수 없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때로는 자신만 손해보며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당할 바에는 내가 먼저 남을 속이고 이용하며 세상 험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고민과 그에 대한 해법을 제시한 장자 선생님의 좋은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장자께서 말씀하신 애초부터 끊어야 하는 인간관계에 대해 알아보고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반드시 후회하는 6가지 실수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항상 더 나은 삶을 위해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행복한 삶에 대해 꾸준히 공부해보고자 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삶에 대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인간은 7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다. 오랜 세월 살아보니 사람은 고쳐 쓸 수 없다는 말에는 진리가 있다. 인연을 끊어내야 할 사람은 확실하게 끊어내야 한다. 친한 사이일수록 기본적인 예의와 존중만 지켜도 사이가 나빠지지 않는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친하다는 이유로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한다. 이 반드시 피해야 하는 7가지 유형을 잘 파악하고 주변에 이런 형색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극히 경계하는 게 좋다. 나의 좋은 기운과 운을 전부 빼앗길 수도 있기 때문이다. 첫 번째, 이간질하는 사람과는 연을 끊어라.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질투심과 지배욕이 많다. 주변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입맛대로 조종하고 싶어한다. 이간질하는 사람이야 무시해버리면 된다 쳐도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결코 무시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다. 이간질하는 사람은 필히 그런 악영향을 퍼뜨린다. 하얀 도화지에 검은 물감이 번지듯 이간질은 소리 소문 없이 널리 그리고 빠르게 퍼져나간다. 이간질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타인을 향한 험담과 뒷담화를 손쉽게 한다는 것이다. 타인의 뒷담화를 하면 그 사람과 친해지기 쉽다고 굳게 믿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간과하는 한 가지는 나에게 타인의 험담을 자주 늘어놓는 그 사람은 다른 곳에 가서는 내 험담을 다른 이들에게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다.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는 더더욱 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이간질을 잘하는 사람들은 없는 이야기도 지연의 사람의 관계를 틀어버리고 손쉽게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버린다. 내 앞에서 타인의 험담을 쉽게 하는 사람을 만나거든 반드시 조심하고 또 조심하여라. 두 번째, 음흉한 사람을 조심하라. 안타깝지만 이 세상에 대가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내게 과한 친절이나 대가 없는 호의도 그 속을 뒤집어 보면 사실 대가가 없는 것이 아니다. 공짜처럼 보이지만 모두 제값을 치러야 한다. 음흉한 사람들은 대가 없는 도움을 주고 나중에 무리한 부탁을 한다. 사람의 마음에는 기본적으로 남을 도우려는 기질이 있기에 이러한 형태를 이용하여 마음의 빚을 만드는 것이다. 음흉한 사람들은 이러한 심리를 아주 잘 이용한다. 마치 대가 없는 선의인 척 선뜻 도움을 주고는 추후에 크고 작은 부탁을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사람들을 이용하는 것이 바로 음흉한 자들의 수법이다. 음흉한 사람들의 특징은 겉보기에는 착해 보이지만 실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채우고 있다는 사실이다. 교활하고 음흉한 사람들은 자기 이익만을 가장 먼저 계산하고 내게 이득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 빠르게 계산하는 사람들이다. 음흉한 사람에게 잘못 걸려들면 큰 화를 입을 수 있으니 이런 사람들을 발견했거든 가까이 하지 말고 빠른 시일 내에 인연을 끊는 것이 좋다. 세 번째, 남의 단점 캐내기를 좋아하는 사람과는 당장 연을 끊어야 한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단점이 있다. 허나 이러한 단점을 굳이 크게 부각해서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 상대의 단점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는 것이 좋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결점을 가리고 장점을 돋보이기 위해 상대방의 부족함과 나약한 부분을 과장하고 꺼내어 무안을 주고 무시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을 먼저 비난해서 심리적으로 제압해 그들을 바보로 만드는 것과도 같다. 특히 그들이 남을 험담하는 목적은 단지 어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때문만은 아니다. 단지 자신을 옹호하는 세력을 만들고 싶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는 경우가 많다. 네 번째, 무례하게 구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자신보다 지위가 낮다고 무례하게 대하며 자신보다 부족한 것이 있다고 타인을 깔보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과는 상종하지 말고 애초부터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런 사람들과 어쩔 수 없이 함께 지내야 한다면 다음에 세 가지를 기억하라. 무례한 사람일수록 솔직하게 받아쳐야 한다. 상대의 기세에 눌려 겁먹지 말고 내가 느끼는 불쾌한 감정을 반드시 표현해야 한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 이러한 내 사람들에게만 잘 대해주면 되는 것이다. 그 이외에 다른 사람에게는 크게 감정을 소모하지 않는 것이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다. 다섯 번째, 듣지 않고 입만 여는 사람을 조심하라. 명백히 틀린 것도 맞다고 박박 우겨대고 자기 말만 들어달라고 떼를 쓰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과는 대화를 이어나가기 어렵다. 이러한 사람을 상대하는 방법은 논리적으로 설득하기를 포기하는 것이다. 논리적으로 세세히 말해주면 이 사람도 알아듣겠지 라는 생각 자체를 버려야 한다. 이렇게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떼를 써도 그 사람 말에 끌려 들어가지 마라. 이런 부류의 사람들과 감정이 오가는 대화를 하게 되면 의도적으로 다른 주제로 바꾸어 이야기 방향을 틀어버리거나 바쁜 일이 있다고 먼저 일어나는 것이 상책이다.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것이다. 인간관계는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만큼 상대방에게 관심을 끄고 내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이다. 타인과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한 뒤 그 말의 흐름에 어긋나지 않게 대답하며 상대방에게 공감해 주는 것이 좋다. 그러나 몇몇의 사람들은 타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듣는 와중에도 자신의 주장이 옳다는 것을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있고 끝까지 자신의 의견을 먼저 내세우려 한다. 남의 말을 들을 줄 모르는 사람과는 관계를 이어나갈 필요가 없다. 오랜 친구 중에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사사건건 자신의 말이 맞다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사소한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도 모든 것은 자기 말이 맞다고 우기는 부류다. 이런 이들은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가르치려 들고 연설조로 이야기하며 자기 말만 하려고 한다. 이런 식의 늘 상처 주는 친구가 있다면 안타깝지만 인연을 끊고 멀리하는 것이 좋다. 여섯 번째, 잘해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먼저 호의를 베풀어도 전혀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은혜를 모르는 자이며 내가 잘해준다 한들 보답이라는 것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기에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시작부터 호의를 베풀지 않는 것이 좋다. 나만 상처받고 힘들어지기 마련이다. 또한 잘못을 저질러 놓고서 절대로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이러한 사람들의 인생에는 배려라는 단어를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다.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다. 잘못했는데 사과 한마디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이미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이다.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열등감이라는 감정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경우는 없다. 나보다 높은 지위 혹은 재력과 외모 등 누군가를 부러워하며 자신을 낮게 평가하는 마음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본 마음이다. 그러나 이러한 감정이 자기 발전이라는 좋은 결과로 나타나지 않고 시기심이라는 나쁜 감정으로 발전한 사람들이 있다. 이런 부류와 함께하는 것은 매우 큰 감정 소모와 에너지 낭비가 될 수 있으므로 서둘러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좋다. 만약 오래된 친구가 이러한 부류에 속한다면 그 친구에는 나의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반드시 조심하는 게 좋다. 내 마음만 다치기 때문이다.
기운을 깎아내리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말고 마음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좋은 친구를 잘 판별할 줄 알아야 한다. 마지막 일곱 번째, 아첨하는 사람은 필히 조심하라. 어느 곳에 가든 아첨을 일삼는 사람들은 반드시 존재한다. 누군가 내게 아첨을 떤다면 내 기분은 좋을 텐데 왜 이러한 사람을 피해야 하는 것일까? 아부와 아첨을 일삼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실력에 부족함을 느낀다. 그래서 현란한 언변으로 자신의 실력으로는 얻을 수 없는 기회를 얻으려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상대가 진실을 똑바로 보지 못하게 눈과 귀를 가리는 자들이다. 아첨에 취한 상대방은 아첨꾼의 속셈도 모른 채 자신의 실력 때문에 칭송을 받았다고 믿는다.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자기의 능력이 아닌 아첨에 의해 잘못된 자만심에 빠져버릴 수 있다. 이러한 아첨꾼들의 비율이 많은 조직은 점점 썩어들어가 반드시 패망한다. 만약 이러한 조직에 몸을 담고 있다면 하루 빨리 벗어나길 권한다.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칭찬과 비판은 삼가해야 하는 법이다. 사람의 마음은 누르면 비굴해지고 세우면 우쭐해지기 마련이다. 상대의 비위를 맞추려고 진심 없는 아부를 하는 자들은 반드시 기억해두고 경계해야 한다. 아부하는 사람이라 해서 모두가 나쁜 것은 아니다. 그 중에서는 마음속 깊은 존경심으로 진심 어린 칭찬의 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상대한테 입 바른 말을 해주고 그 대가로 뭔가를 빠른 시일 내에 얻어내고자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조심해야 한다. 아부하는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만 골라 하면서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들어 버릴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실을 바탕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또한 우리는 상대방의 아첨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 상대방의 진심 어린 칭찬의 말과 능구렁이 같은 아부의 말을 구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런 노력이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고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장자께서 말씀하신 반드시 피해야 하는 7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가 온전히 믿지 못하겠는 사람이 혹시 나의 주변에 있다면 오늘 함께 배웠던 피해야 하는 7가지 유형에 속한 사람은 아닌지 판단해보고 오늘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정말 간절하게 인간관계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타인을 판별하는 눈을 가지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활용점정을 이루는 것은 바로 내 안의 나를 바꾸는 일입니다. 장자께서는 사람이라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6가지 실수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인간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실수 중 첫 번째는 주책이다. 이러한 행동은 자기의 할 일이 아닌데도 무턱대고 덤벼드는 것을 말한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이미 하고 있는 일에 대해 끼어들거나 자기 일도 아닌 일을 지나치게 많이 처리하는 것을 주책으로 볼 수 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준다. 이미 잘 되어가고 있는 일을 망쳐버리는 경우도 허다하다. 두 번째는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섣불리 조언을 해주는 것을 망령이라 한다. 나는 선한 마음으로 조언을 해주었지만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언한다면 이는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끼치기도 하고 불필요한 조언을 제공하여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한다. 조언을 반드시 피해야 한다는 뜻이 아니다. 상대방이 먼저 조언을 청할 때 적절히 조언해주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다. 또한 조언을 하는 사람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조언을 해줘야 한다. 이렇게 하면 서로에게 득이 되는 건설적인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세 번째는 아첨이다. 아첨은 타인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과도하게 칭찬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의미한다. 큰 깨달음을 얻지 못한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술수가 통할지 몰라도 조금이라도 현명한 사람에게 이러한 아첨의 행태를 보였다가는 상대방은 반드시 불쾌감을 느끼며 거부감이 생길 수 있다. 아첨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지어라. 그것이 곧 신뢰라는 단어로 귀결된다. 네 번째는 훈수이다. 훈수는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마구잡이로 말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이 불쾌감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서로 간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
분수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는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또한 자신이 말할 때에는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분수를 줄이게 된다면 더욱 원활하고 효율적인 대화를 할 수 있다. 다섯 번째는 참소이다. 참소라는 것은 남의 단점을 비판하려는 불쾌한 성향을 뜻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며 상호 간의 신뢰를 해치는 큰 원인이 된다. 이러한 행동은 또한 사람들 사이에 긴장감을 유발시키기도 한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간질과 음흉함이다. 이간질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치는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의 사이를 갈라놓거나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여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간질이나 음흉함을 범하지 않고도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있다. 타인을 만나 대화를 할 때에는 솔직하고 직접적인 대화를 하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표현하여 양쪽 모두에게 이익이 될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가장 좋다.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기운이 축 빠지고 기분이 퍽퍽해짐을 느껴본 적 있지 않은가. 그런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낸 후에 가장 먼저 느껴지는 증상은 심신의 피로이다. 이것은 몸이 가장 먼저 보내는 신호이다. 그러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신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힘이 빠지고 충만한 기분이 들지 않는다. 오히려 피곤하고 우울하며 의기소침해진다. 행복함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나의 좋은 기운을 빼앗는 사람을 당신의 인생에서 조금 멀어지게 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다. 타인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라. 자신을 먼저 챙겨야 이 땅에 내가 올바르게 설 수 있다.
오늘은 장자 선생님의 좋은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지식은 값비싼 지식이 아니라 반복해서 공부하는 지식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좋은 말이구나 하며 흘려넘기지 마시고 반복해서 들으며 장자 선생님 말씀의 깊은 뜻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